세상 모든 부모의 마음은 같을 거예요. 아이가 아프면 그 고통이 대신 내게 오길 바라게 되죠. 오늘의 사연은 그 간절한 마음으로 아픈 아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는 한 부모의 이야기입니다.
제 아들을 도와주세요. 그 아이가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전처럼 아무 걱정 없이 웃을 수 있게요. 그 웃음이 제 세상의 전부였어요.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들리던 그 아이의 목소리. 하루를 끝낼 때마다 안겨오던 그 따뜻한 품이 지금은 병실 침대 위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. 그래도 믿어요. 우리 아이는 다시 웃을 거예요. 다시 달리고 다시 꿈꿀 거예요. 제발 이 병원에 오래 머물지 않게 해주세요. 건강한 모습으로, 환한 미소로 이 문을 걸어 나가게 해주세요. 그 아이가 웃을 때 저는 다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. 그날이 꼭 올 거라 믿습니다.
누군가의 기도는 오늘도 조용히 세상 어딘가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기도가 다 작은 기적이 태어나기를, 그리고 한 아이의 웃음이 다시 세상을 밝혀주기를 바랍니다. 우리의 간절함이 누군가의 아픔을 덜어주는 힘이 되기를, 그 마음 하나하나가 모여 오늘도 이 병원 안에서 또 다른 희망의 불빛이 피어오르길 바랍니다.